경매는 다 문제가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매매 문제랑은 조금 다른 문제가 있어요. 일단 물건 자체가 5천만 원짜리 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방에
네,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의 빌라도 가능하고요. 지금 타이밍 아파트도 저렴하니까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고 내 돈 1,000만 원 들어간다. 지금 내 집 마련하기가 되게 좋은 타이밍인 이유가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6년차 경매 투자자이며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의 저자 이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경매를 처음 시작했을 때가 2009년도였어요. 당시에 부동산을 아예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한 공부 방법이 책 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경매자가 들어가 있는 책을 일단 다 봤습니다. 스테디셀러라고 하죠. 오랫동안 사랑받는 책들을 먼저 다 보고 그 다음에 서점에서 경매 책을 보면서 경매 강의도 듣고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지금처럼 예전에는 경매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자가 어떻게, 아니면 그 험한 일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남 괴롭히는 일이다, 이런 선입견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강의 듣고 실제 하면서 다르다는 것들을 좀 많이 알게 됐죠. 그래서 저는 책부터 읽고 강의 듣고 실제 시작을 직접 하면서 현장에서 좀 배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낙찰을 경매 알고 나서 2달 만에 받았고요. 입찰을 경매 알고 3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답은 다 현장에 있어요. 근데 현장에 가기 전에 최소한의 위험은 판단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본 이론은 좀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경매에 나오는 물건들은 다 어딘가 문제가 있는 물건들이에요. 그래서 그 문제가 뭔지 파악을 하고 그 물건을 내가 낙찰받았을 때 내가 원하는 목표를 할 수 있는지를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 남들이 좋다고 해서 그게 다 나한테 맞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집 마련을 해서 그 집에 들어가 살 건지, 아니면은 이 집을 낙찰받고 임대를 놨다가 2년 후에 팔 건지에 따라서 물건이 좀 달라지는데요. 그 A급, B급은 시장의 기준이고 우리의 기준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물건을 하는 거죠. 내가 가진 돈도 한정이 되어 있고 갈 수 있는 지역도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장 최고로 할 수 있는 물건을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경매하시는 분들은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소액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좋은 거 다 알지만 못하는 <laughs> 물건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가진 자본과 시간과 받을 수 있는 대출 한계 내에서 최선의 물건을 선택을 하시는 게 경매입니다.
이게 다 목적에 따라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무주택자와 1주택자가 지금 경매 법정에 가장 많으세요. 왜냐하면 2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취득세 문제 때문에 쉽게 낙찰을 받기 어려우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법정에는 대부분 무주택자와 1주택자들이 가득하다. 그래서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다 하셔도 돼요. 하고 싶은 거. 내 집 마련 하시려면 내가 가진 종잣돈 내에서 할 수 있는 물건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고 그 금액 내에서 할 수 있는 물건을 선택을 하는 거죠. 지금 내 집 마련하기가 되게 좋은 타이밍인 이유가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주택자분들이 못 들어온단 말이에요. 취득세 때문에 아예 법원에 와서 낙찰 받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이제 무주택자분들은 처음이잖아요. 초보들끼리의 경쟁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전세를 살고 있다 혹은 월세를 내고 있다 라고 하면 월세 대신에 이자를 내고, 전세도 이자를 내고 있잖아요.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이자 대신에 내집 마련 대출에 대한 이자를 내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경매에서는 더 할인해서 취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 1주택자분들은 갈아타기를 지금 많이 하고 싶어 하시고 실제로 하고 계세요. 그래서 갈아타기라는 건 내가 살고 있는 입지보다 조금 더 좋은 입지로 이사를 가고 싶어 하시는 거죠. 다만 여기에는 일반 매매 같은 때는 날짜를 맞춰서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언제 경매로 낙찰 받을지도 모르겠고 또 명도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사 날짜 맞추는 건 사실 불가능하다. 미리 매도를 해서 잠시 거처하다가 이사를 들어가거나 뭐 여러 가지 방안을 하고 있습니다. 1주택자, 무주택자 분들이 지금 경매 법정에 많이 오시는데 내 집 마련 말고도 잠시 이렇게 투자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전세가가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전세가가 올랐고 매가는 아직 많이 오르지 않은 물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갭이 얼마 안 되는 거죠. 낙찰을 받으면 이 갭이 더 적어지고, 내가 당장 내가 원하는 곳에 이사를 들어가지는 못하더라도 일단 지금 사서 갭을 조금 놓고 시간이 지나서 이사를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경매는 다 문제가 있는 물건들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매매 문제랑은 조금 다른 문제가 있어요. 일단 물건 자체가 어떤 이유로 집주인이 빚을 못 갚아서 법원을 통해서 매각을 하는 거라 그 집주인이 빚을 못 갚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등기부등본에 다 나와요. 요거를 해석하는 것을 우리가 권리분석이라고 해요. 권리분석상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먼저 체크를 해야 되는 방안이고요. 또 하나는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점유자라 그래요. 그 점유자가 대화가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가 또 중요해요. 경매는 특수한 경우까지 갔던 집들이기 때문에 점유자가 대화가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리거나 미성년자만 있다거나 너무 나이가 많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대화가 곤란하죠. 그럼 명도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경매 과정상에서 있을 만한 일들을 잘 해결할 수 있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또 낙찰을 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내가 이사를 들어가는 거 아니라면 임대를 놔야 되잖아요. 근데 임대를 놓을 수 있는지, 임대를 놓으려고 했는데 임대가 안 나가는 물건을 낙찰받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대략 난감이죠. 그래서 처음에 낙찰을 받기 전부터 이 물건의 점유자는 어떤 사람, 나중에 매도한다면은 그 매도는 누구한테 할 것인지 이런 것들까지 다 좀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가 망하는 건 처음부터 물건만 잘 고르면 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아무거나 좋다니까 그냥 하면은 안 되죠. 내가 어떤 임차인을 드릴 것인지 혹은 언제 매도를 할 것인지를 계획을 잘 세워놓고 내 플랜에 맞는 물건을 찾는 게 투자가 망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일단 경매의 특별한 점이 뭐냐면 부동산 가격을 내가 정하는 거예요. 근데 먼저 처음에 법원에서 가격을 정해줘요. 이걸 감정가라 그러는데 감정가 이상 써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감정가가 시세보다 약간 높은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입찰할 타이밍은 한 번 유찰됐을 때 이 감정가에 아무도 입찰하지 않으면 한 번 더 유찰된 가격, 그러니까 할인된 가격으로 80% 내지 70% 가격으로 이제 물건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 금액의 10%를 보증금으로 내야 돼요. 만약에 1억짜리가 아무도 입찰을 안 해서 유찰이 되고 이게 8천만 원 최저가가 됐다. 그러면은 8천만 원의 10%인 800만 원을 보증금을 가지고 법원에 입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내가 입찰하는 물건 최저가의 10%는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 90% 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대출로 할 수가 있는데 경매에서는 저렴하게 낙찰 받는다면 낙찰가의 80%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근데 물론 무조건은 아니고 DTI, DSR, 개인의 신용 이런 거 다 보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저렴하게 낙찰받으면 80%까지 가능하다. 그럼 나머지 10%가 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물건에 한 20% 정도의 종잣돈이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일반적이고요. 그래서 아까 1,000만 원 말씀하셨잖아요. 1,000만 원이 있으면 5천만 원짜리 물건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부대 비용 같은 거 있으니까 그거 정도 여유 정도는 좀 두셔야 되고요. 5천만 원짜리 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방에 있을 것 같은데.
네, 있어요. 그래서 수도권의 빌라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5천만 원짜리 집이 아니에요. 원래 가치는 8천, 9천인데 유찰이 돼서 우리가 낙찰을 5천에 받는 거죠. 이렇게 좀 저렴한 빌라는 지금 낙찰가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사람들이 다 이제 아파트를 하려고 해요. 지금 타이밍 아파트도 저렴하니까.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낙찰을 받을 수 있고, 물건의 가치가 9천짜리를 5천에 낙찰을 받는다. 내 돈 이제 1,000만 원 들어간다. 나머지 4천은 대출을 받는다. 그리고 나중에 매도할 때는 원래 가격인 9천에 매도한다. 이게 가장 퍼펙트한 플랜이죠. 그래서 부동산으로 계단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좋은 물건들을 갖고 싶지만 내 종잣돈을 넘어설 순 없고 내 종잣돈의 한계 내에서 가장 좋은 물건을 선택한다. 경매의 기본 원칙입니다. 부동산 경매를 하기 위해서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 물건을 선택을 하고 권리 분석을 하고 현장 답사를 하고 법원 입찰을 하고 낙찰 받으면 잔금 납부를 하고 명도를 하고 인테리어 하고 나서 이제 매도하거나 임대하는 이 단계인데요. 이 단계 단계에서 좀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먼저 물건을 선택을 할 때부터 내 목표에 맞는 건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 돼요. 왠지 좋아 보여서 낙찰을 받았는데 나는 여기에 이사를 들어갈 생각은 없어. 그렇다면 임차인이 잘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인지, 그럼 내가 낙찰가와 임차인이 들어가는 전세가의 갭은 얼마나 되는지를 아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계산 없이 그냥 좋아 보여, 누군가 임차인 들어오겠지 하고 낙찰 받으면 안 되는 거죠. 내 목적에 맞는 물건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권리 분석할 때 권리상의 하자는 내가 해결이 가능한 게 있고 해결이 불가능한 게 있어요. 임차인의 보증금을 또 따로 내어주어야 한다든지 잘못 받은 거죠. 치명적이죠. 그러면 잔금 납부를 차라리 포기하는 게 낫습니다. 낙찰 잔금을 하고 또 돈을 내어주느니, 이런 것들도 권리 분석을 좀 제대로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요. 현장 답사 갔을 때는 물건의 하자도 판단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부동산은 이제 물건이라고 하는데 1,000만 원으로 빌라를 낙찰받았는데 물이 줄줄줄줄 샌다. 그럼 이거 해결이 불가능하잖아요. 치명적인 하자가 있으면 걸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입찰할 때 입찰서 제대로 쓰시는 거는 뭐 당연한데, 가끔 뭐 공 하나를 더 쓴다던가 아니면 입찰서를 내면서 서류를 제대로 내지 않아서 낙찰이 됐는데도 뭐 취하가 된다던가 뭐 이런 일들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대출이 가능한지도 좀 판단을 하셔야 돼요. 한 번도 대출 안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 내 신용 상태가 얼마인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요새는 앱으로 다 신용 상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신용 상태도 제대로 확인을 하시고 들어가야 되고요. 근데 이게 과정 과정에 하나하나 해야 될 것들을 충실하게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뭘 빼뜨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서 자라면서 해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과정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냥 해야 될 것들만 하면 됩니다. <laughs> 경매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세 파악을 제대로 하셔야 되죠. 시세 파악을 제대로 하려면 현장에는 꼭 한번 가셔야 됩니다. 물론 여러 번 가면 좋겠지만 최소 물건을 보고 하자가 있는지, 이게 시세가 제대로 된 건지, 내가 입찰가를 잘못 선정하는 건 아닌지 판단을 하기 위해서 현장 확인은 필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당장 입찰이 있는데 이 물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러면 포기하는 게 좋아요. 오늘 못 가니까. 내일 아침이라도 일찍 가서 어떻게든 보고 한다 라면 모를까 말이죠. 그래서 실제로 너무 하고 싶은 물건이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동생은 현장으로 가고 저는 법원으로 가고 뭐 이랬던 적도 있습니다. 반드시 물건은 확인하시고 입찰에 참여하시기를 권해드려요.